귀촌에서 행복하게 사시는 방법은 원주민들한테 딱딱하게 하실 필요도 없고요. 그렇다고 너무 가서 다가갈 필요도 없습니다. 사람이 너무 또 굽신거리면 만만하게 봐요. 그렇다고 너무 뻣뻣해도 좀 재수없게 생각하죠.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적당하게 내가 할 예의를 지키고, 안녕하십니까 예의를 지키고 인사할 거 하고, 그러면 절대 어디들 가도 잡음이 안 생깁니다. 근데 물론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는 옆집 이웃이 어떤 사람을 만나냐, 그것도 운이거든요. 쓰레기를 만나냐, 이것도 되게 중요합니다. 쓰레기한테는 답이 없어요. 예, 해결이 안 되는데 그래도 운빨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귀촌하실 땐 이웃 조사도 해보고 마을 조사도 해봐야 됩니다. 실제로 제가 지금 많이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면서 유튜브 한다고 얘기하면서 들어보면은 텃세, 집 짓다가 텃세 받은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. 실제로 많아요. 이웃 분쟁. 오히려 원주민보다 몇 년 정도 더 들어와 가지고 들어온 사람이 텃세 부리는 경우도 많고.